남자 초등학교 고학년부 단체전 입상자분 나오세요. 남자 초등학교 고학년부, 남자 초등학교 단체전 고학년부 입상자. 자, 모여주세요. 남자 초등학교 고학년 단체전 입상자분들은 지금 빨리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아, 땄어. 한번 화이팅! 한번 화이팅!
소명아, 더 가!
한번 화이팅! 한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한번 화이팅! 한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소명 화이팅!
차렷 경례. 자, 남자 초등학교 고학년 우승 한밭검도관이 2학년 입니다. 자, 사진 찍어야 돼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한번 화이팅!
자, 사진 찍어야 됩니다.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뒤로 돌아서 앉아주세요. 자, 뒤로 돌아서 앉아주세요.
한번 화이팅! 화이팅!
앉아주세요. 트로피 앞으로 하고.
박관후 화이팅! 시훈아, 니네 형이지?
네.
한번 화이팅!
박사장 화이팅!
화이팅!
한번 화이팅!
화이팅! 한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했어. 너무 멋있어. 잘했어, 성야. 갔다 왔는데.
이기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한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관 화이팅!
한번 화이팅! 아이, 씨발. 형 1점도 내어주면 안 돼.
박관 화이팅! 화이팅!
짧다.
회장님. 한번 화이팅!
박관 화이팅!
화이팅! 박관 화이팅!
Nice! Nice!
금메달! 금메달! I want 금메달!
아, nice!
뒤로 빼!
박관후 화이팅!
화이팅!
버티면 이긴다!
아, 나 안 보여. 몇 초 남았어? 50초.
55초.
Nice!
아이고, 머리!
Nice! 박관후 화이팅!
화이팅! 아! 머리 노! 포크!
헐! 오. 박관후 화이팅! 박관후 화이팅!
화이팅!
아니에요.
상대방도 못 먹었어. 박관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선봉! 선봉!
선모! 화이팅!
아깝다, 아깝다.
I want 금메달!
할 수 있다! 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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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들 머리요.
박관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기 머리 좀 치다. 같이 이거 머리.
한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관후 화이팅!
화이팅! 우우우. 이하호호. 이하호호.
나 눈물 날 것 같아.